간벌이 만만치가 않겠어요. 이게 진짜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야, 니들 뭐야? 아우.
아니, 그러니까요. 먼저 경계선을 딱 잡으세요. 여기가 워낙 면적이 지금 1000평이나 되는데 이걸 어떻게 오늘 하루 안에 다 그걸 재가지고 언제 그 다 간격을 맞추고 그런 걸 계산합니까? 그냥 경계선만 딱 맞춰가지고 2.5m 그거만 딱 잡아놓죠. 한 줄만 세워도 그 다음부터는 줄 따라 간격만 딱 맞추면 되니까. 오케이?
2.5m면 나무가 걸려서 줄을 못 맨다니까요.
아니, <laughs> 경계선 기준만 정하자고요. 저기를 경계로 맨 처음에 치면 저기서 2.5m만 뗀 거리만 계산해서 줄만 딱 그어놓자고요, 우리가. 네.
그러니까.
아, 답답해 진짜.
농사의 신.
차렷 조합장님께 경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지난번에 뵙고. 오늘은 이제 그 포장으로 이제 감귤 밭에 가기 전에 이제 간벌을 해야 될 것인지 아니면은 이제 우리가 나무를 이제 오와 열을 맞춰야 돼서 이제 상황에 따라 간벌할 건 간벌을 하고 오와 열을 맞출 건 맞추고 해야 이제 과원 정비. 예, 과원 정비가 된다는 것은 우리가 과거에는 초가집을 짓고 살던 때가 있었고 지금에는 그 다음에는 스트리트 집을 짓고 이젠 더 발전해서는 양옥집 내에 에어컨, 겨울철엔 따뜻하게 사람이 살기에 가장 이상적인 그런 환경 조건을 만들어 주는 것처럼 이런 과원도 이제 필요시에는 비도 맞고 비가 오더라도 이제 비를 안 맞게끔 해주고 때로는 토양을 물도 줄 수 있고 물도 주지 않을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전부 돼야 되고 다음에는 이제 반사 필름을 이제 이용해서 햇빛을 많이 받게끔 해야 당이 높아진다. 그냥 그런 것이 밭에 갖춰줘야 되거든.
네.
그냥 우리가 마차가 가려고 하는 그 비포장도로와 이제는 산길 가는 것도 아니고 이제는 승용차가 다니기 위해서 고속도로가 만들어야 되는 것처럼 이제는 시대 흐름에 따라서 농업도 변하고 있다.
네.
그러면 그 시대 흐름에 따라서 이제는 나무의 과원이라든가 나무 모습도 바꿔줘야 되겠다. 그럼 그거를 만든 다음에 전정이 어떻게 하고 고당도가 어떻게 해야지. 그것이 없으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이제 벌써 이제 3만 불 시대는 진입이 안 됐지만 이제는 3만 불 시대에 진입한 농업인으로서의 역할이 기본적인 게 뭐냐를 이제 시작이 돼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는 여기서 이걸 보니까 이렇게 사이가 많이 이제 벌어져 있다는 거는 어느 정도 간벌은 되어 있는데 이제 오와 열을 맞춰야 되겠다는 거라 이렇게.
예.
그러면 요것은 이제는 밖에서 외부에서 나무를 옮겨 심어 오는 게 아니고 그 안내에 이제는 그 저기 나무를 이제 오와 열을 이제 반듯하게 일정 간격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여기에서 이제는 경계선에서 한 2.5m 떼야 되고, 그 다음부터는 약 한 5m 50 간격으로 해서 이제 여기 이 경계선과 이 경계선 사이 거리가 어느 정도냐면은 5m 50 간격으로 심었을 때 몇 줄이 되겠다는 것이 나옵니다.
네. 간격을 맞춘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예.
네.
그렇게 하게 되면은, 예, 이렇게 하면 요와 이 열을 맞춰줘야 되지. 일정한 간격으로 이것이 간벌을 했을 때처럼 이제 우리는 이 나무와 이 나무 사이에 이렇게 이제 쭉 딱 정식을 해줘서 일로든 이쪽으로든 전부 이제 오와 열이 딱 맞춰진 상태라야 모든 작업을 하기가 쉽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이처럼. 그래서 이제는 일정한 거리를 두고 게끔 해서 이제 우선적으로 이렇게 나무를 심는 게 우선이다. 그렇게 하면 우리가 지적도를 떼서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에 거리를 재서 5m 50 간격으로 이제 우리가 표시를 해서 이 나무를 만들고 난 다음이면은 이제 원래는 여기서 어느 정도 작업이 이제 나중에 농약도 해주고 비료 정도로 해주고 또 내년에 또 와서 또 내년에 또 가을에 또 시간적인 여유 있을 때는 이제 또 내년 할 일을 좀 앞당겨서 하고, 예, 그렇게 하는 것이 이게 순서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조합장님 그 향후 저희 그 봉개밭이 이제 앞으로 이 모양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예, 이망이나, 예.
이 모양이라는 게 이 모양이.
아,
깔끔하겠다.
이제 이거는 이제 우리가 줄간벌.
대각선 간벌.
예, 춘발이 줄건데 옆으로 보면 대각간벌 된 거야.
줄간벌. 예, 예.
이렇게.
대각선으로도 딱 줄이 맞네요.
이거 대각선도 맞아야 돼.
예.
아유, 아, 다들 어디 간 거야? 야, 경보야!
아니 근데
아, 야, 보람아, 은희야, 일로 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니 지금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모르겠다, 모르겠다.
이게,
나무 위치가 봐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사진으로 본 거하고 또 현장에 직접 와서 보니까 이게 달라요, 이게.
그러니까 경보,
경보 오라버니는 어디
아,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간 거야?
오라버니.
오라버니!
일단 우리 올라가서 얘기를 좀 해보자. 여기 좀 복잡하니까 좀 전체적으로 그림을 봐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전체 그림을 봐야 되니까 올라가자. 이거 안 되겠다.
네, 올라가요.
야, 밑에서 못 봐, 이거.
올라가요.
경태 오라버니는 전체에서 봐도 안 보일 것 같아.
올라가 봐. 아유.
<laughs>
<laughs> 여기서 은희 언니가 제일 잘 보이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아유, 진짜.
아유.
이렇게 매기네, 매겨.
자.
에.
<laughs>
오!
아유, 야.
이렇게 보니까 좀 낫네.
아, 그러니까 앞서 우리가 조합장님한테 그 설명 들을 때는 뭐 대충 알 것 같은데 또 현장 직접 와서 보니까 기준을 어디서 잡아야 될지
아.
근데
모르겠어.
그러니까 사진 찍을 때랑 다르네.
생각보다요 이게 길어요.
그지?
지금요 100m는 훨씬 넘고
응.
어.
일단은 줄자로 어느 정도 정확하게 재긴 해야 될 텐데.
아니, 아까 전에 조합장님이 특히 경계선에서 몇 미터 잡으라고 했어? 2m 50?
예.
2.5m, 예, 2.5m.
2.5m.
그게 왜 그러냐면 가운데를 5m를 놨을 때 2.5m야 가지가 뻗어나가고 나머지 이제 일을 좀 해야 되니까
보자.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5m, 5m 50 이렇게 보라고 했는데
2.5m도 한 3m 빼면 되는데 일단은 우리가 그 측면에서 거리를 재야 돼요.
중요한 건 기준. 아까 기준을 잡아야 되잖아.
아니 근데 우리 테두리가 어딘지를 모르잖아요 지금.
여기 1.5m 빼고.
아, 여기서 저까지.
아, 경계선은 여기라고. 지금 봐봐. 이쪽은 이쪽.
여기서 저까지.
어, 이렇게 돌담 있는 쪽으로.
저기
나 아까 거기까지 갔다 왔거든.
그럼 우리, 아니 그러면 우리는 대각으로 할 거예요?
어.
정각으로 할 거예요?
글쎄.
아니, 여기는 지금 그 열로 해요, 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아까 그 보시면
5와 열로 해야지.
여기.
열간벌을 하면 여긴 자동적으로 대각이 돼버려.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하자. 우리 각자 반으로 나눠서 반씩 반씩 해서 설계를 나눠서 그리는 건 어때요?
정확히 재야 되기 때문에 오늘 좀 춥잖아요.
그러니까 반을 딱 잘라서.
지금 어느 정도 정전해 놓은 나뭇가지들이 있더라고.
음.
일단 가서 불을 좀 하나 펴놓을까?
헉, 좋은 방법이다.
지금 일단 내 생각도 그래. 이게 오늘 이게 사실은 추운 날이거든?
콧물이 나 죽겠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제 조합장님이랑 뒤에 합류를 하실 건데 우리가 아무리 여기서 왈가불가 해봤자 우리는 안 돼. 그분이 오셔서 정확히 찍어주셔야지 우리가 일하면 되니까 일단 그 조합장님이 오셨을 때 몸도 따뜻하고 마음도 따뜻하게 불을 피우자.
그치. 그러니까 우리 기준점을 못 잡아. 그래.
아니 그것도 있지만 이 안에 이런 장가지들 있죠.
아,
나중에 일할 때 이게 굉장히 성가세요.
아,
특히나 약을 칠 때는 약줄 있잖아요. 약줄에 이게 꼬이면은 정말 불편해서 일을 못해.
약줄?
그래?
이거 무조건 저거 우리가 걷어내긴 해야 돼.
그럼,
군데군데 좀 많이 이런 가지들 있더라고.
자르자.
요거를 갖다가 좀 불도 쬐 겸 또 이렇게 정리도 할 겸.
그럼 떨어진 거 가져오는 거예요?
그럼 그
아니면
떨어진 거.
따뜻한 공간을 만든 다음에 거기서 우리가 설계를 하든 뭘 하든 하자.
그렇지. 설계도 하고.
그래, 그러자. 빨리 가자.
자, 내려가자.
또 내려가?
자, 내려가자.
또 내려가?
다시 내려가.
아, 여기도 봤으니까 이제.
이제 봤으니까.
아버님 거기 좀 있어요?
여기 장가지들 뭐 좀 있어, 일로 와.
가지?
야, 이거 언제 다 정리할 거야, 이거 우리? 어?
여기도 있네, 여기도.
아우. 아우.
우와. 경태 오라버니! 어디 가셨어? 어디서 놀고 있는 거 아니야, 이 오빠 지금? 경태 오라버니! 어디 가셨어?
이미 갔어.
아, 갔습니다.
야, 니들, 뭐야? 아우. 저 안에 이렇게 많은데.
오라버니답지 않아.
아우.
지금 그 장작에 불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오라버니 빨간 옷 입고 있어가지고.
오,
<laughs> 불 붙어 있는 것
아우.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같아. <gasps> 우와.
오, 나무 한 포기 다 가져온 것 같아.
아우.
아, 근데 걱정인 게 우리가 잠깐 둘러봤는데도 밑에 떨어져 있는 장가지들이 이 정도면 우리가 나중에 마음 먹고 청소할 때는 어마무시하겠는데요, 양들이?
야, 이거 장난.
왠지 피디님, 저승사자 피디님, 우리 이거 다 할 때까지 집에 안 보내실 것 같아.
근데 그 구원밭이 뭐 200평 정도?
내가 봤을 때 이거 장난 아니다.
200평, 300평.
300평 하자, 300평.
근데 여기 1000평이라 그랬잖아요.
토치가 있어야 되는데, 이런 날은.
야, 이 바람이 나의 심정을 대변해주네.
아우, 따뜻하다, 이제. 이제 살 것 같다.
아, 살 것 같아.
아, 연기가.
근데 불이 붙고 딱 올라오니까요.
아, 따뜻하다.
삼겹살 딱.
아, <laughs> 아무튼
아이, 그 좋지. 오늘 그럼 그냥 여기서 일 마무리했으면 좋겠다, 야.
아니 무슨 놀궁일 하지 마시고 지금 우리 그 조합장님께서 우리한테 미션을 주셨잖아요.
맞아, 맞아.
설계도를 그려라.
깜빡 잊고 있었네.
근데 우리가 아까 이제 보면은 경계선은 2.5m 정도 하나를 딱 정해서 지점을 그 스팟을 정해서 네, 2.5m 정도로 떼가지고 어떻게 그 경계선을 정할 것인가 일단 그거부터 줄 같은 걸 이렇게 매가지고 쭉 연결을 해서 그 뭐 라인대로 갈 것인가 뭐 이런 것들을 저희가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빨리 저기 선배님, 농사의 신 선배님
그러면
이거 눌러.
기다려봐.
어디 가요?
저기부터 그럼 네 말대로 입구에서 기준 잡아가지고 이 나무를 박아서 끈을 해서 연결하자고.
그러니까 그쵸? 그러니까 그렇게라도 하면 기준이 잡히지 않을까요?
어떻게? 가보게. 어?
아니, 그러면, 줄자가 오면 요걸 재자고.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대략 2m 50 뛰어서 이걸 박고 줄을 연결하자는 거지.
아니, 그게 아니라.
자,
아니, 처음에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 맨 위에 점이랑 여기 점이랑 하나 해놓고, 이쪽으로 대각으로 오던지, 이렇게 만들라고 하셨다니까요.
그니까
지금 우리가 급한 게,
그 언니 그게 아니라 기준을 정하는 거 기준을 첫 기준을
그러니까 그 기준에 점을, 그래서 여기랑,
그거 언니 말하는 거지 열을 세우는 거잖아요. 열을 대각선으로 세울 것인가 직선으로 세울 것인가고.
내가 정리해줄게, 내가 정리. 그게 아니고, 저기 있잖아.
<laughs> 우리 잘하고 있는 거 맞아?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나야 돼. 무조건. 왜 그러냐면, 몇 줄로 갈 거냐, 이거를 재려면 거리가 나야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00m다. 그러면 우리가 5m 간격으로 할지, 5.5m 간격으로 할지, 그걸 재야 돼.
5m로 하면
처음에 시작하는데 2.5에서 3m를 떼놓고, 그 다음부터 한 줄에서 몇 줄까지 들어갈 건지 재려면 거리가 나와야 돼.
직선거리가 나와야 되니까.
거리가. 그렇죠.
그러니까 내 말이 여기서 여기까지 중간에 딱 잡은 다음에 요 라인 줄을 그 계산을 하면 곱하기 2만 하면 되잖아.
아니 그러니까요. 먼저 경계선을 딱 잡으세요. 여기가 워낙 면적이 지금 1000평이나 되는데 이걸 어떻게 오늘 하루 안에 다 그걸 재가지고 언제 그걸 다 간격을 맞추고 그런 걸 계산합니까? 그냥 경계선만 딱 맞춰가지고 2.5m 그거만 딱 잡아놓죠. 한 줄만 세워도 그 다음부터는 줄 따라 간격만 딱 맞추면 되니까. 오케이?
2.5m면 나무가 걸려서 줄을 못 맨다니까요. 나무를 뽑아내야.
아니 줄 <laughs> 경계선 기준만 정하자고요.
아니,
저기를 경계로 맨 처음에 치면 저기서 2.5m만 뗀 거리만 계산해서 줄만 딱 그어놓자고요, 우리가.
기준을 정하자. 그러니까 한번 해놓자.
네.
2.5m.
그러니까!
아, 답답해 진짜.
잠깐만!
자, 지금 이제 저희가 이제 앞으로 이제 2년 동안 농사를 지어야 될 감귤 밭입니다, 이게. 나무 상태를 일단 언뜻 보셨을 적에 수령은 한 어느 정도 된 것 같습니까, 이게?
괜찮고. 한 25년, 예, 25년, 예.
괜찮고.
제가 아까 25년 정도 됐다 했거든요.
예, 25년, 예, 25년에서 27, 8년에.
와.
그러면 25년, 28년 정도 되면은 우리 사용 못 하는 거예요, 나무들이 이제?
아니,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조심해서 이제 그 나무를 들려서면은 될 것 같아요.
네. 아, 진짜요?
예, 예, 예. 그래서
다행이다.
아.
지금의 그 여기가 보면은 남쪽 방향이 어디지?
남쪽이 저쪽이죠.
저쪽이 남자예요. 저기 집 있는데.
예.
저쪽이요.
그러면은 이 방향에서
네.
예.
이 나무를 기준으로,
네.
이 나무?
이 나무를 기준으로 하면은 이렇게 이제 뭐 하면 되겠냐.
아.
우리는 아까 저 양쪽 경계선으로 했는데 이 나무를 기준으로,
그 요 나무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쭉 일렬로 맞춘 다음에.
맞죠. 이거 맞았어요. 이거 맞았으니까 들어 올려, 예, 들어 올려서 직근절단만 하고 이 경계선으로 이렇게 나가자고.
아, 이게 완전 센터네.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조금 정리를 해주시면 저희가.
오늘 할 수 있는 일은 이제는 결정이 났으니까 이제 지그자그인 것 같지만 나무가 이게 하나는 이제 그 저기 저 남북 방향으로 이제 그 직선거리가 있으니까
네. 네.
네.
이걸 기준으로 이 5m 50으로 해서 어떻게 이제 몇 주가 들어갈 것인가 일로 기준에서 저쪽 경계선과 경계선에 줄자로 예, 그러니까 그 거리만 나오면은 5m 50을 기점으로
그래서 거기. 그러니까 내가 그 말을 한 거라니까, 오라버니.
<laughs> 얘 왜 그래?
표시하면은 예, 몇 주 될거 나올 것 같아. 여기 보면은 이런 나무들을 이제 옮겨 심거나 아니면 직근 절단하면은 이제 그 껍질 다 벗겨졌잖아요.
예, 예. 예.
네.
예.
이게 수지병이라고 해서 예, 이제 얼마서 이제 몇 년 내로 이제 갈 가능성이 높다고.
예.
예, 그래서 이런 나무들은 간벌을 할 생각을 하고,
아.
예.
이제 건강한 나무를 갖고 여기에 자리 옮겨줘야 돼.
자리에다 옮겨 심는 거.
아, 이걸 그럼 죽은 나무라고 봐야 됩니까, 이거 그러면?
아.
예, 그러니까 껍질이 모든 게 이 껍질에서 영양분이 이동이 되거든.
봐야 이거 몇 년 안 남았다, 이거.
이것은 벌써 이제 이거 전부 이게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러네요.
이제 얼마 없어서 이것이 돌아가서 껍질 벗겨지면 나무 가지 죽어버려.
아.
잎이 되게 무성해서 싱싱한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그런 줄 알았지만 그거 얼마 없어 죽을 때는 한 며칠 사이에 가버린다고.
아, 그렇구나. 감귤나무도 그런 게 있구나.
안녕하세요.
오, 진짜 맛있겠다.
한 점씩 잡고.
아, 잠깐 손이 얼었어.
와, 다 익었어, 다 익었어.
다 익었어.
여기 초장을, 아, 초장이 된다. 쌈장을.
진정한 고기러버는 고기만 먹는 거예요.
오!
맛있죠? 된장 안 찍어도 짭짤해 맛있네.
오!
맛있다.
된장 안 찍어도 짭짤해 맛있네.
오!
이 감귤 향이 약간 이렇게 훈숙이라고 그러지, 싹 배어 있잖아 이게.
와, 고기가 달다.
진짜로.
아, 진짜 고기가 왜 이렇게 달아요?
어휴.
저거 설탕 아니고 소금 아니고 설탕인가? 왜 이렇게 달아? 진짜 달다. 안 달아요?
오늘 이 간벌하면서 초반에는 솔직히 멍하더라고. 뭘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고 저기 한데 그래도 조합장님이 앞으로 도와주실 거고 또 우리가 열심히 한다면 뭐 이 밭 머지않아 우리가 멋진 우리 감귤밭으로 만들 자신 있죠?
다 있죠.
자신 있지?
그럼요.
오늘 너무 추운데 고생 많이 했고 우리 화이팅하고 다음 시간에도 열심히 우리 감귤 농사 해봅시다.
해봅시다.
자, 농사의 신 화이팅!